대한민국을 뒤흔든 건강 키워드 디톡스. 없앤다는 뜻의 디, 독소를 가리키는 톡스가 만났다.
우리나라 방송 사상 최초로 시도된 인체 독성 물질 탐사 기록 독성가족. 나와 내 아이의 몸속에 분명하게 있는 독, 줄일 수는 없을까?
우리 몸의 독소를 빼내기 위해 단식부터 한 가지 음식만 먹기까지 다양한 방법이 동원되는데 사람들은 디톡스에 대해 어떻게 알고 있을까?
디톡스 하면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디톡스? 레몬? <laughs> 건강이나 뭐 웰빙? 다이어트? 어, 레몬 디톡스요.
디톡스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레몬 디톡스. 헐리우드 스타 안젤리나 졸리와 비욘세를 비롯해 이효리, 전혜빈, 이하늬까지 미녀 스타들의 몸매 관리 비결로 손꼽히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.
아, 안녕하세요.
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주목받은 가수 지세희 씨. 당시 폭발적인 가창력만큼 넉넉한 외모가 화제가 됐었다. 이 년 전과 몰라보게 달라진 지세희 씨.
차이 좀 나 보이나요? 엄청 크네요. 오랜만에 꺼내니까. 이걸 입어도 배가 나왔었거든요. <laughs>
아, 이렇게 큰 걸 입으셔도 배가 나오셨다고요?
네.
어,
배가 나와서 점점 큰 옷 찾다가 이거 아마 우리나라 옷도 아닐 거예요, 아마.
음.
삼십 킬로그램 넘게 살을 빼면서 외모도 몰라보게 달라졌다.
계기는 아무래도 연예인 생활을 해야 되니까 가수가 이제 노래만 잘하면 된다는 인식이 많이 <laughs> 좀 없어져가지고 네, 좀 제 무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살이 쪄 있는 게. 그래서 살을 빼서 조금 건강해 보이고 싶고 좀 비호감만 아니자라는 생각으로 우선 시작을 했어요.
그녀의 다이어트 비결은 바로 레몬 디톡스 요법. 칠 일 동안 다른 음식은 먹지 않고 레몬 디톡스 음료를 마시며 체중 감량을 했다.
다르긴 다르네요, 진짜로. 지금 보니까 막 소름 끼치네요. <laughs> 요거를 백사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저어줘서 마시면 끝이에요.
디톡스 요법은 아예 식사를 하지 않거나 한 가지 음식만 먹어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빼내는 것이 포인트. 하지만 이렇게 레몬 음료만 먹으면 건강을 해치진 않을까?
붓는 거다 보니까 많이 현기증이 나고 어지럼증이 나고 좀 빈혈기가 좀 심해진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레몬만 넣는 거니까 아무래도 몸에 별로 좋을 것 같지가 않아요.
서울여대 식품영양학과 김미정 교수팀이 레몬 디톡스 효과에 대해 실험을 했는데요. 이십 세 이상 오십 세 미만 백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일주일 동안 레몬 디톡스 음료를 마시게 한 결과 평균 이 점 육 킬로그램 감량을 보였습니다.
레몬 디톡스 군에서 몸통의 지방이 더 많이 감소하는 효과를 나타냈고요. 혈당이나 신장 기능 그리고 어, 그 간 기능에 있어서도 모두 정상 범위 내에 있었기 때문에 레몬 디톡스에 의한 큰 어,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레몬 디톡스 다이어트는 몸 안의 독소를 빼줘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지만 몸이 허약하거나 당뇨병 환자, 임산부들은 해로울 수 있다. 무리한 다이어트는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